자, 공포의 동굴 외전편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정속의 육 인 풀방입니다. 오프닝 선택, 전체 보기, 간략 보기, 안 보기. 봐야지. 전체 보고 간다. 소녀, 소년. 아, 오프닝, 오프닝. 아, 근데 기분 나쁘게 왜 오프닝인데 우리한테 유닛을 주냐? 움직일 수 있게. 어차피 다 죽일 거잖아. 어차피 죽일 거잖아. 그래, 씨. 아, 열받게 하네, 시작부터. 아, 시작부터 농락을 한다고? 일단 캐, 저 캐리건은 우리를 죽이는구만. 어, 보자. 오우. 우리 여섯 명 놀이공원. 야, 브금 미쳤는데? 칼 같은 운전 실력으로 안전운전하겠습니다. 아, 소년? 아, 잠깐. 소년 여섯 명인데 운전을 해서 간다고? 아, 뭔가 이상한데? 아. 아, 왜, 서양이, 서양이면 인정이지. 어, 잠깐만. 소녀 만났다. 놀이공원에서 소녀를 만났어. 사라졌어. 소녀 칠? 뭐야? 뭐, 뭐야? 피가 튀긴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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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조종당하고 있는 건가? 오우씨! 잠만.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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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이거 피해갈 수 있나? 이거 피, 이거 위로 가면 피해지나? 아, 일단, 일단. 아, 얘들아, 얘들아. 환영, 환영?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우, 예리했다. <laughs> 아이, 존나 재밌, 아이, 존나 재밌네. 일단, 할루시 제거했다. 어, 저 다음은 죽겠지? 이건 무조건 피해가는 거 인정? 이건 속임수 없다. 아, 야, 미안! 야, 미안. 내가 보라를 밀었어, 씨. 아, <laughs> 씨. 와, 근데 이거 지리는데? 어, 어, 뭐 이게, 이게 뭐라고 긴장되지? 제법인데, 이거? 오.
죽은 친구가 있어. 나오, nice nice nice. 어어어어 놀래라 씨. 크리스탈. 가자. 다음 단계로 가자. 어, 동굴. 동굴로 들어가야 될 운명이다 우린. 밧줄. 이 밧줄은 뭐지? 오우씨. 뾰족한 곳에 밧줄을 걸 수 있다. 야! 뾰족한 곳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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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그냥 커스에 박는 거 아니야? 아이씨. 아이씨, 뾰족한 곳에. 아, 맵이. 오케이, 또 들어가고. 잠깐 중간에 부활이 없는 그런 건 아니겠지? 이러면 또 마인을 많이 봐가지고 또 마인, 아, 마인 낚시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붙어가지 말자 진짜. 이거 좀 그 거리 유지해야 돼 이거. 거리, 사회적 거리두기 한 다음에 가져야 돼. 마인 나올 수도 있어. 잠깐, 너 두 갈래야? 야, 기다려 기다려. 어, 잠만. 어, 저건 또 뭐지? 잠만 잠만 잠만. 아, 저기가, 아, 이쪽이 길인데 막힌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마인을 아니지? 자막도 빨강만 뜨는 거 아니지? 아, 뭐냐, 왜 아무것도 없냐 불안하게. 아, 왜 아무것도 없냐고. 제발 이러지 마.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줘. 여기가 뚫리는 거 아니야? 에이! <laughs> 샤이샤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아니 왜 그래? 어, 야, 잠만. 바로 저글링인데? 야, 잠. 야, 이거 내가 희생해야 된다. 이거 희생해야 된다. 희생해야 된다. 희생해야 된. 어? 이렇게 하는 걸까? 연두가 가면? 아니 왜 혼자 가지냐 저거? 야, 잠만. 어예! 어우 씨. 어, 부활 있구만. 생명의 빛.
설마 설마 여기서 나오겠지. 다같이 부활 대. 그렇지. 어우 아우 씨. 만약 안 됐으면 여기 저글링 있어가지고 나 죽었겠지? 자, 이제 항상 마인을 의식하자. 일단 무조건. 아, 이거 낚시. 아, 그냥 주네, 그냥 주네. 어, 근데 생각보다 빠르게 장비 주네. 근데 마린딜이 왠지 맞아. 소녀의 인형. 왜 이렇게 무섭지, 맵이? 야, 마모 아니지? 일단 가보자. 왠지 느낌이 two medic two marine two ghost 해야 될 것 같거든? 이게 보면은 메리트가 없네. 빠벳이 아머도 없고 체력이 이렇게 높은 것도 아니네. 어우씨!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이래? 가야 되나, 그나? 와, 왜 이렇게 기분 나쁘냐? 가운데 빨리는 느낌인데? 아, 이거 기분, 어우. 아, 기분 존나 나쁘네, 씨. 어우. 저거 썸네일이네. 어, 야, 잠만. 아, 야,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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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와, 이거 그냥 스팀 빨고 달려. 아니. 야, 이거. 아, 때리는데? 아니. 자, 저 이런.
일단 뭐지? 이게 히드라가 여기서 오는 건가 그러면? 아, 뭐지? beacon을 밟고 있으면서 히드라를 지우는 건가? 됐나? 이러면 됐나? 아, 맵이 어우씨, 맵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그러니까 이제 설명을 하자면은 처음에 beacon에 히드라가 들어가면서 사라졌잖아. 함정을 활성화하라는 거네. 잠깐만, 또 안 가지는데? 또 못 넘어가는데? 뭐지? 아, 아, 윗대 붙어서 가야 돼? 와, 뭐냐? 아, 통과할 수 있는 구간이 또 있어? 야, 이거 미쳤네? 와. 어, 스커지 사라졌네, 넘어가니까. 아, 이번엔 또 뭐야? 폭피하는 건가? 아, 맵이 너무, 어, 뭐야? 어우씨, 왜 이렇게 기분이 나쁘지? 아니, 너무 불쾌한데? 아, 왜 이렇게 불쾌하냐? 서든 데스, 씨. 아씨, 알 수가 없는데? 이 맵의 스토리가 결말이 궁금하다. 일단 투메딕 사마린이거든? 그니까. 아, 또 갈래길인데? 아, 와, 진짜, 씨. 와, 씨. 스커지? 아, 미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가운데 가면 안 된다. 와, 이거 맵이. 오, 갈색. 보이는 거 잡아야 돼. 아, 이 개 무섭네. 저것도 할루시네. 아, 씨. 와, 미치는데? 소녀 인형술사인가 보네. 오이씨! 어, 이러다가 지, 진짜 나왔어, 진짜. 잠깐, 잠깐, Devourer. 아, 그거 생각나냐? 그 맵 생각나지 않아? 야, 이걸 이렇게 하네. 야, 이거 현재까지 봤을 때 딜러 유닛 그냥 무조건 마린이네. 스팀에다가. 와, 이거. 아니, 또 잠만, 여기 길도 모르는데. 잠만, 이거 서로 다 연결되어 있는데 빙 돌고 있는 거냐? 아, 미치겠네. 나 왠지 일곱 시일 것 같다. 난 여기 같아. 여기, 여기 맞지 않나? 아, 놀래라, 할루시. 아, 진짜, 씨. 아니, 왜 이렇게 밑에 Overlord, Overlord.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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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지? 뭐냐, 이거? 아니, 씨.
아! 그렇지. <laughs> 아니. 아니, 이미, 이미, 이미 죽, 죽었는데. 아, 놀래라. 그 부활은 있네. 와, 씨, 진짜, 씨. 혹시 또 다른 스테이지인 건가? 아, 이번에 또 갑자기, 아니다. Marine one tool일 것 같지 않아? 이거 map 왠지? Two medic 사 marine 무조건 가자. 이게 약간 zergling을 스펙으로 봐도 ghost가 별로 안 좋아. 그냥 무조건 투메 사마 가면 될 것 같아. 아니면 삼메 삼마? 아, 아, 너무 들이대지 마. 마모 아니야. 마나 벌써 다 썼는데? 그러니까 기분 나쁘게 어차피 부활 저거 있는데 왜 재수없게 두 명 죽인 거지? 아, 일단 이번 스테이지 아니면 다음 스테이지가 마지막인 것 같거든. minimap 보면 느낌이. 음, 마지막 케리건이랑 싸워야 된다 치면은 메리, medic marine이 맞는 것 같아. 돌리면서. 맞아, 만약에 맞아. 저기 방금 거기서 두 명이 살았고 재수없게 그 두 명이 걸려서 다 죽으면 game over면 와, 레전드네. 일단 어 스토리야 결말이 너무 궁금하다. 오케이. 어, 뭐야, lurker 있나봐. Lurker. 아, mana가 너무 딸려. Heal, 어? Heal 있고. 일단 저기까지 가자. 소녀 인형. 어, 존나 센데? 어, mana 채웠다. 아, 어, nice nice. 어, 뭐야, 죽음의 방으로 잘 왔다네. 또 heal. 어, 뭐야 뭐야, 뭐 바비잖아. 너 뭐 있냐? 스킬 쓰냐? 뭐, 뭐, 뭐 하나?
뭐하노? 니가 럴커보다 더 쉬운데? 럴커보다 더 쉬운걸? 잠만. 화장실, 침대. 뭐, 뭐야, 이거? 아! 아, 아니다, 아니다. 이거 뭔가, 이거, 뭐야. 아니, 뭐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이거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이거 분명히. 아이씨. 아. 아, 진짜 시리즈 모르고 외전만 해가지고 다행이다. 아, 시리즈에서 지옥 같았겠네. 오케이, 지지.